인구 감소, 지역 소멸 시대에 청년의 지역 정착을 위해서는 안정적인 일자리가 필수이며 동시에 청년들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를 완전히 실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오늘 이 중요한 도정 질의 시간을 경남에 적합한 청년 일자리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양질의 청년 일자리 규모를 키울 수 있을지에 관한 정책 소통의 장으로 삼고자 합니다. 먼저 최근 혁신도시 시즌 투에 대한 지자체 간 경쟁 분위기가 과열되는 양상을 보이는 가운데 기존의 혁신도시 시즌 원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먼저 안태명 균형발전국장님 단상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혁신도시 건설과 공공기관 이전으로 인해 그 정주 인구, 어, 입주기업 지방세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소개 목적을 달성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전 공공기관, 기업체, 지역대학 등 지역 혁신 주체들의 협력을 통해서, 어, 협력을 강화하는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지지 못해 혁신도시의, 어, 자연 발생적 발전 동력을 확보하는 데 미흡했다 하는 부분들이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혁신도시 시즌 원이 공공기관 이전 자체였다면 시즌 투는 지역 혁신을 위한 클러스터 용지의 활성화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클러스, 경남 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 용지, 어, 칠 년째 뭐 텅텅 비어있다 이런 내용으로 다소 뭐 부처, 부서에서는 부담스러운 사진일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지금 경남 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 용지의 아마 현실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현재 기준 클러스터 용지 입주 내 기업은 몇 개 정도 되고 있습니까?
예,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 말 기준으로 지금 입주 기업은 오백이 개입니다. 주요 업종은 그 지식산업이 이백육십이 개, 제조업이 백이십오 개, 정보통신업이 백육 개, 공공기관 두 개, 유관기관 세 개 등이 되겠습니다.
더 많은 기업을 유치하고 입주시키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전 공공기관과의 핵심 기술, 인프라 등 혁신 자원이 지역 특화 산업과 기능적으로 연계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관건이 아니겠느냐 생각합니다. 따라서 입주기업 선정할 때 이전 공공기관과의 연계성을 충분히 감안하여 기업 유치 활동을 이어나가 주시길 당부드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산학연 클러스터 내 기업을 유인하는 주 요인으로 지방자치단체 임대료 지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치단체 이자, 임대료 지원이 다소 절실한 소규모 업체가 주로 몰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 지역 특성화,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성도 부족하고 대부분 소규모 업체 그리고 신규 발굴 업체가 아니라 기존 업체가 사업장만 이전한다면 과연 클러스터, 어, 산업의 그 파급 효과가 제대로 발생할지 의구심이 들고 다가올 혁신도시 시즌 투까지도 불확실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클러스터 용지의 실제 입주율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데 분양률은 이미 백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기존에 분양받은 업체가 아닌 추가 입주 수요가 있다고 하더라도 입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특별 분양받은 클러스터 용지를 오랫동안 방치하고 있다가 자체 사정을 이유로 되팔면서 막대한 시세 차익을 남기려는, 어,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클러스터 용지가 부동산 투기 대상으로 전락하는 사태만은 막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착공을 하지 않아도 환수, 재분양 등의 조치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분양업체 간담회 및 방문 면담을 통해서 건축 계획 등 추진사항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또 조기 착공을 독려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clears throat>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개인의 생애 주기로 볼 때 고등학교 졸업 뒤 수도권 대학으로 진학하는 것, 그리고 대학 졸업 후 취업을 목적으로 수도권으로 이주하는 것이, 어, 우리 지역 청년의 역외 유출과 수도권 인구 집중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제도는 지역인재가 비수도권 지역의 혁신도시에서 일할 수 있도록 양질의 일자리 제공을, 양질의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는 한편 지역사회는 유능한 인력을 공급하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경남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 비율, 어, 전국 최저입니다. 자, 한국토지공사를 비롯한 열 개 공공기관의 채용률이 나와 있습니다. 어, 예외 조항을 적용한 법정 지역인재 채용인원 백이십이 명을 겨우 초과하는 백이십육 명을 채용함으로써 표면적으로 이천이십 년 목표 채용률 이십사 퍼센트를 달성하는 듯 보이나 예외 조항을 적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채용인원 백이십육 명은 전체 채용인원 대비 겨우 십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예, 국회 차원에서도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의무 채용 예외 조항을 삭제하려는 혁신도시법 시행령 개정 추진의 움직임이 있고, 그 외에 아예 오십 퍼센트까지 지역인재 채용 비율 상향을 주장하거나 혁신도시 외 모든 지역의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 비율을 삼십오 퍼센트 권고 규정을 강행 규정으로 개정하자는 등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지역인재 채용 확대를 주장하는 다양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본의원 역시 이와 동일한 맥락에서 지역 경제의 어려움을 감안한다면 지역인재 의무 채용을 혁신도시 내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경남도 내 전체 공공기관으로 확대 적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 전반에 걸친 그 합의가 필요하고 또 국회 및 중앙정부 차원의 법률 제정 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경남 울산 두 지역 졸업생이 각 지역에 어, 열일곱 개 이전 공공기관에 모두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울산보다 채용 규모가 큰 기존의 경남 지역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규모를 지켜내면서 울산 지역 대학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이전 공공기관과 대학 간 협업, 어, 인재 양성 사업 등 별도의 추진 실적이나 향후 계획은 어떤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전 공공기관 수요 맞춤형 지역인재 육성 및 취업 지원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간 총 사비 칠십팔억을 투입해서 지역 선도대학 육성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올해 그 사 차년도 사업 추진 중이고, 어, 공공기관 산업 직군별 융합 전공이 개설되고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현장 실습 및 직무 체험 등 관련 프로그램이 점점 확대되고 안정화되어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예, 그간의 추진 사업에 대한, 어, 참여 학생의 만족도 조사, 선호도 조사, 그리고 추진 실적 평가, 모니터링 등 실시한 적이 있는지 현실적으로 어, 그 모니터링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저는 생각합니다.
열심히 잘하.
그게 현실적으로 반영이 되어야 되고 수시로, 어, 지도 점검을 통해서 만족, 만족은 하고 있는지, 대안은 없는지, 현실은 맞는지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좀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인재 채용 협의체 구성 및 운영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서면 심의 한 차례를 제외하고는 추가 회의 개최 사실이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실무자 간담회를 간간히 저희들이 개최해서 인재 채용 방안에 대해 수차례 개별 협의를 진행하였고 또 네트워크 및 소통 체계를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협의체 혹은 위원회는 뭐 딱히 예산이 낭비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정책 환경 변화 등으로 이미 설치 목표를 달성했거나, 어, 기타 다른 사유로 인해 필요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운영의 내실화를 기하기 위해서라도 폐지, 통폐합, 비상설화, 일몰제를 적용하는 방식 등으로 정비가 필요한데, 처음에 협의체 구성 취지를 잘 살려가지고 경남도 차원에서 지역인재, 지역인재 공공기관 채용을 촉진할 수 있도록 실무협의의 실효성을 제고하여, 어, 본래 순기능을 잘 발휘하기를 당부드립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청년 대상 설-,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청년들이 지방으로 이주를 결심하는 주 요인은 바로 일자리입니다. 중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지속 가능한 청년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청년 일자리 정책에 경남도와 경남도의회의 행정력을 집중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도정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